여러분, 오늘은 저와 메이크업 레슨을 할 거예요. 바로바로 다크서클 커버. 다크서클은 은근히 커버가 어려운 부위예요. 완벽하고 자연스럽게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보여드릴게요. 다크서클은 종류가 다양해요. 그냥 눈밑이 어두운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색깔이 있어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게요. 첫 번째는 색소 침착이나 피로로 생기는 어두운 갈색빛 혹은 푸르스름한 잿빛이에요. 피부톤보다 훨씬 어둡거나 푸르스름해 보여요. 혈색이 없고 굉장히 피곤해 보이게 만들어요. 두 번째는 눈 밑 지방이 튀어나와서 볼록 나와 보이는 다크서클이에요. 이런 다크서클은 살짝 나이 들어 보이게 해요. 세 번째는 눈 밑 피부층이 얇거나 혈관이 확장돼서 붉어 보이거나 보랏빛으로 보이는 다크서클이에요. 제가 이런 경우에 해당해요. 대개 눈 주위 피부가 굉장히 얇아서 눈 밑까지 전체적으로 붉어 보이는 다크서클이에요. 아파 보이거나 정말 피곤해 보이게 만들어요. 이렇게 종류를 나눈 이유는 다크서클의 색상과 유형에 따라서 써야 할 제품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눈 밑 피부는 정말 굉장히 굉장히 얇아요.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티슈 한 장 두께보다 더 얇아요. 절대로 많은 양을 두껍게 올리면 안 돼요. 주름에 다 끼고 아주 쩍쩍 갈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내 다크서클은 너무 진해서 조금만 바르면 아예 안 가려지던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바로 색상으로 가리는 거예요. 컬러로. 갈색빛이 도는 다크서클은 피치 컬러, 푸르스름한 잿빛은 핑크, 지방이 볼록 튀어나온 다크서클은 피치나 핑크 컬러에 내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스킨 컬러, 붉거나 보랏빛이 도는 다크서클은 옐로우. 내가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캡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핑크는 17호나 21호 정도의 굉장히 밝은 피부, 피치는 피부톤이 어둡거나 다크서클이 정말 진한 분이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이런 팔레트예요. 지난번 레슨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완벽한 커버는 조색으로 나오거든요. 조색을 하기 위해서 이런 팔레트를 저는 정말 애용하는데 나는 이거 다 사기 부담스럽다, 한 가지만 사고 싶다 하시면 크게 지장은 없어요. 하지만 거기에 플러스로 내 피부톤에 맞는 크림 컨실러 하나 정도는 갖고 계셔야 돼요. 도구는 이렇게 생긴 브러쉬가 필요해요. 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발랐던 퍼프도 있으면 좋아요.
이제 바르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얼른 얼른 봅시다. 자, 커버하는 순서는 파운데이션을 바른 다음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눈가는 바르지 않는 거예요. 눈두덩이와 다크서클까지. 어차피 진한 다크서클이라면 파운데이션으로도 가려지지 않는데 굳이 바를 필요는 없거든요. 눈가는 베이스가 얇을수록 적게 바를수록 좋아요. 핑크, 피치, 옐로우 중에 자기에게 맞는 컬러를 선택한 후에 그 컬러에 내 피부톤에 맞는 컨실러를 믹스할게요. 비율은 1대 0.5 정도. 여기서 주의할 점은 그 스킨 컬러가 내 피부톤에서 크게 벗어나면 안 돼요. 최대한 비슷한 색상이 좋아요. 그런 컬러를 못 찾겠다, 어렵다 하시면 파운데이션 컬러와 맞춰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리고 너무 묽은 제품은 안 돼요. 크림이나 팟 타입의 고체형을 추천해드립니다. 너무 묽고 유분이 많으면 주름에 쉽게 끼거든요. 너무 뻑뻑하면 또 건조해져서 안 좋지만 살짝은 되직한 게 좋아요. 브러쉬 앞뒷면에 묻히고 손등에서 고르게 다시 묻혀주세요. 브러쉬 안쪽까지 제품이 다 들어가 있어야 해요. 쉬운 방법 한 가지와 효과적이지만 조금은 어려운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보여드릴게요. 와, 여러분 제 다크서클 진짜 진하죠? 더 리얼감 있게 보여드리려고 조명도 껐어요. 다크서클은 그냥 퍼져 있는 게 아닌 되게 한 선을 중점으로 시작돼요. 이 선이 가장 진하고 점점 위로 갈수록 연해져요. 만약 이 선을 가리지 못하고 선의 윗부분 혹은 밑부분, 주변만 발라버리면 이 선이 더 진하게 부각돼 보여요. 눈 바로 밑에 다 발라버리는 게 아니고 이 선부터 발라서 먼저 가리고 점점 위로 퍼트려서 바르는 거예요. 이 선에 먼저 묻힐 건데 밑에서부터 점점 위로 올라갈 거예요. 딱 선 모양대로만 묻혔어요. 그 다음 소량을 먹인 상태의 퍼프를 접어서 아래에서 위로 두드려주세요. 아래부터 두드리다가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절대 세게 두드리지 마시고 힘이 안 느껴질 정도로 약하게 해주세요. 그래야 커버가 돼요. 힘주면 퍼프가 먹어서 커버가 안 돼요. 다크서클이 저처럼 심하지 않으신 분은 이렇게만 발라도 웬만하면 가려져 있을 거예요. 컬러 corrector를 사용했기 때문에. 근데 저처럼 진한 분은 2차 커버가 필요합니다. 이번엔 컬러 corrector와 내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컨실러를 믹스해주세요. 그리고 묻혀주세요. 이번엔 아래에서 위로 바르는 것보다는 그냥 선에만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얹어주시고 똑같이 힘을 빼고 두드려주세요. 저는 눈밑이 너무 붉어서 남은 양으로 눈 밑에도 바를게요.
자, 이렇게 다크서클을 가리긴 했는데 저는 워낙 진해서 아직은 이 선이 살짝 보여요. 전 이거를 더 완벽하게 가리고 싶어요. 근데 이 정도만 가려도 솔직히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이 방법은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좀 더 정교하게 커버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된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브러쉬에 묻혀주세요. 이번에도 선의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며 바를 건데 퍼프는 사용하지 않고 브러쉬만 사용할 거예요. 주의할 점은 절대 선의 밑부분은 칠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를 발라버리면 이 안쪽 다크서클이 더 진해 보여요. 그러니까 꼭 이 선을 중점으로 위쪽만 발라주시는 거예요. 브러쉬 끝부분만 사용해서 살살 긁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브러쉬를 눕혀서 찍 바르는 게 아니고 세워서 발라주세요. 세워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발라주세요. 한 번에 쭉 바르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끊어가면서 발라주세요. 처음에는 빨리 하지 마시고 저처럼 천천히 해주세요. 천천히 해야 정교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아주 소량만 이렇게 발라주세요. 자, 처음에 이렇게 묻혔어요. 그 다음에 위로 이동해서 똑같은 방향으로, 그 다음 또 위로 이동해서 브러쉬 한 번 묻힌 양으로 얇게 펴바르는 방법이에요. 바르다가 다시 묻히지 않고 나눠가면서 바르는 거예요. 자, 이제 브러쉬 양이 거의 없겠죠? 그러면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풀어줄 때는 힘이 거의 들어가지 않아요. 살살 긁어주세요. 내 얼굴의 피부에서 감각이 안 느껴질 정도로 아주 살살 긁어주셔야 뭉쳐있는 곳들이 풀어져요. 지금은 브러쉬 한 면만 사용했잖아요. 이쪽 면에만 묻어있는 양으로 다 펴발랐기 때문에 이번에 브러쉬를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안 쓴 면이 나오죠? 또 발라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 진한 선에만 바를게요. 살살 긁듯이 이렇게 아주 살살 긁어줬는데 이 선이 여기에 비해서 잘 가려지지 않았나요? 이 밑부분이 차올라 보이죠? 이제 또 새로 묻히지 않아요? 남아있는 양으로만 제 눈 밑 붉은 부위를 가려줄게요. 저처럼 혈관이 비쳐 보여서 눈밑이 붉게 보이는 분은 꼭 이렇게 가려주셔야 돼요. 정말 피곤해 보이거든요. 완전히 잘 가려졌죠? 이 선만 잘 가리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보시면 애교살과 다크서클의 경계선, 여기는 제가 칠하지 않았어요. 여기를 칠해버리면 어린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피부가 나이가 들수록 눈 밑에 주름이 생겨요. 특히 애교살 바로 밑에 여기가 잘 생기거든요. 여기까지 컨실러를 발라버리면 100% 낍니다, 주름에. 그래서 여기는 꼭 비워둬요. 여기를 비워뒀을 때 애교살에 그림자가 져 보여서 더 여기가 볼록하게 나와 보여요. 애교살 그림자 효과도 있고 주름 끼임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어요.
지방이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이 선이 엄청 진한 분은 2차 커버가 필요해요. 이번엔 세필 브러쉬에 컬러 corrector와 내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컬러를 믹스할게요. 왜 이렇게 작은 브러쉬로 바꿨냐면 선만 가려버리기 위해서. 이쪽은 간단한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가려지지 않아서 이쪽을 한번 발라볼게요. 세필 브러쉬로 선만 딱 가려주세요. 똑같이 아래에서 위로 바르는데 살살 긁듯이 힘 많이 줘서 바르면 그냥 벗겨지기만 하고 커버는 안 돼요. 정성을 들일수록 완벽 커버가 됩니다. 짠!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이 선이 많이 가려졌죠? 자, 브러쉬에 아주 조금만 더 묻혀서 눈가 윗부분에도 바를게요. 여기는 눈가가 칙칙하신 분만 바르시면 돼요. 쌍꺼풀이 있는 부위에는 바르시면 안 돼요. 그냥 손으로 쓱쓱 발라도 돼요. 아까 눈가에 파운데이션을 안 발랐기 때문에 컨실러로 연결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눈 밑에 주름끼임이 걱정되신다면 아주 미세한 고운 파우더를 슬쩍 발라주셔야 돼요. 파우더 입자가 굵으면 더 주름이 부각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고운 입자가 좋아요. 만약에 파우더를 아예 바르지 않고 이 상태로 둔다면 유분 때문에 컨실러 제품들이 밀려서 주름 사이에 다 끼어버려요. 살짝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벌써 막 주름에 끼었어요. 손가락으로 한번 훑어서 정리하고 애교살 바로 밑에 여기에 주름이 끼어 있다면 이렇게 면봉을 아주 납작하게 눌러서 이렇게 닦아내줘요. 이제 애교살에 파우더 한번 훑어주시고 주름이 가장 잘 끼이는 부위에만 톡톡 두드리며 얹어주세요. 딱 이 정도만. 절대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사실 사람마다 워낙 달라서 여러분께 완벽하게 잘 적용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컬러 선택과 다크서클의 위치 파악, 제형 선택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잘 하신다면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크서클이 항상 무조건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나는 꼭 커버를 해보고 싶었다 하셨던 분이 계신다면 꼭 저랑 같이 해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한 번만으로 완벽하게 안 되는 거 아시죠? 몇 번은 해보셔야 익숙해지면서 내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